이번에는 이쪽 계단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솔샘로 십칠 길입니다. 저 집도 지금은 사람이 안 사나 봐요. 이쪽으로 해서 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대문 앞에다가 편지를 남겨놓고 갔습니다. 연탄 냄새가 곳곳을 찡하게 합니다. 예술이네 집. 우와, 강아지들 되게 많다. 여기도 파란 계단이다. 방금 봤던 집인데 앞마당이 정말 넓네요. 저기 계단으로 올라가요. 어, 강아지 옷 입고 있어. 귀여워. 그래도 끝까지 촬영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청산 녹수길. 기와 지붕 위로 소복히 내린 눈들. 상계동과 더불어 정릉 삼 동이 마지막으로 이제 남아있는 동네네요. 슈퍼 사장님이 말씀하시는데 여기도 일, 이 년 안에 재개발이 시작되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쪽으로 가면은 언덕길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인데 오늘은 패스를 하고요. 이번에는 이쪽 계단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페인트칠을 했구나. 청계단이다. 올 때마다 조금씩 변화가 있어서 지루하지가 않네요. 신비한 느낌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해가 마치 달처럼 보여요. 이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오, 눈이 안 쓰러져 있어서 상당히 무서워요. 오, 위험할 때는 뛰는 게 나아 차라리. 오늘의 정릉 삼 동 이제 절반 왔습니다. 이쪽에는 살구나무가 몇 그루 있더라고요. 바닥이 눈이 그대로 있는 걸 보니까 이쪽에는 빈집이 많나 봅니다.
자, 이쪽에 영화와 드라마에 많이 나왔던 그 집이 있는 곳. 저 집도 지금은 사람이 안 사나 봐요.
구독, 좋아요 안 누르면 삐질 거야.
솔샘로 십칠 길입니다. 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김재규가 살았던 집이 있습니다. 슬레이트 지붕이다. 저쪽 길은 많이 가봤으니까 이번에는 요쪽 샛길로 요쪽으로 해서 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오, 여기도 백화가 있었구나. 올 때마다 새로운 길을 걸어보면은 질리지가 않습니다. 이쪽 길로도 있겠죠, 길이. 현재 시간은 열 시 십오 분입니다. 이럴 수가. 막다른 골목인가요? 여기 대문도 오늘 처음 사진 찍네요. 오늘의 첫 막다른 골목. 막다른 골목이면 이쪽으로 또 내려가서 올라가면 되지. 와, 여긴 좀 무섭다. 여기 대문 앞에다가 편지를 남겨놓고 갔습니다. 노마시 할머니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아, 애기가 이렇게 그림 그려놓고 손편지까지 남겨놓고 갔네요. 똥개처럼 막 돌아다니니까 오늘은 촬영 시간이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저 아래쪽에 아까 패스했던 그 골목인데 결국은 이쪽으로 오게 됩니다. 여기에도 조그만 슈퍼가 하나 있어요. 한 번도 가본 적 없습니다, 여기는. 자, 이제 예쁜 꽃계단을 올라가 볼게요. 와, 연탄 냄새가 곳곳을 찡하게 합니다.
예쁜 야옹이 벽화들. 예술인의 집. 대문도 특이합니다. 요 위에는 또 봉덕사라는 절이 하나 있고요. 요 옆으로는 이따가 가보기로 하고요. 일단 봉덕사 왼쪽 길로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은 이곳부터. 이쪽은 와봤던 적이 있는가? 음, 이쪽 와봤던 쪽은 있어요. 오 분만 있다가 출발할게요. 카메라가 녹았습니다. 다시 출발! 자, 봉덕사 아래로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어휴, 미끄러. 요번에는 아까 받았던 이쪽 골목길로. 신비한 돌계단이 있는 골목길입니다. 우와, 강아지들 되게 많다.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갈 테니까 짖지마. 여기서 보는 풍경도 괜찮네요. 이쪽 계단도 내가 처음 발걸음을 떼는 곳입니다. 막다른 골목이면은 난감한데, Oh my God, 막다른 골목이에요. 빠져나간 골목길이 없다. 풍경만 보고 내려갑니다. 와, 이건 내려가는 길이 거의 고개 수준이에요. 어우, 미끄러지면 살금살금 도망가는데 강아지들이 결국은 짖네. 지금 두 시간째 촬영인데 배고파요. 여기도 파란 계단이다. 오늘은 웬일로 카메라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버벅댈 시간인데. 자, 카메라가 버벅대고 있죠. 뚝뚝 끊겨. 여기에 신기한 대문의 집이 하나 있습니다. 오, 일반 가정집이었구나. 여기에도 조그만 절이 하나 있습니다. 자은정사.
방금 봤던 집인데 앞마당이 정말 넓네요. 자, 드디어 윗동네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서 왼쪽 길이랑 요 오른쪽 길이 있는데 오늘은 요쪽으로 가볼게요. 여기서도 또 왼쪽 길을 올라가면은 이어집니다. 저기 계단으로 올라가요. 여기 계단은 새로 만들었나 봐요. 저 위에서만 항상 바라보다가 이쪽 길을 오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어, 강아지 옷 입고 있어. 귀여워. 쟤는 안 짖습니다. 요 위에서 또 바라보는 풍경이 아주 좋아요. 해질녘 풍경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 색감이에요. 이게 얼마만인가요? 기분 좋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헐, 얘도 배터리가 팔 퍼센트밖에 없네. 또다시 해가 떴습니다. 주일 예배를 보고 있나 봅니다. 현재 영하 날씨라 카메라 배터리가 미쳤네요. 미쳤어. 그래도 끝까지 촬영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쭉 따라 올라가면은 마을버스 종점이에요. 마을버스가 내려가고 있다. 청산 녹수길. 자, 끝까지 조심조심. 온갖 건설사들이 다 오나 봅니다. 현대건설, 롯데건설, 지에스건설. 마을버스 종점. 버스 오기 전에 이쪽 골목 살짝 마지막으로 들어가 보고요.
오늘은 정릉 삼동의 설경을 구경해 보았습니다. 새해 첫 촬영인데 아름다운 풍경을 촬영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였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집으로 가겠습니다. 배도 고프고 춥고.